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현재 시각은 6월 5일 오후 1시 55분이고요. 자, 오늘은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분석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이전에 정고점을 아직은 돌파를 하지는 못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달러 기준으로 제가 알기로는 돌파가 한번 나왔었거든요. 한번 비슷하게 좀 나왔다가 좀 밀렸는데 전반적으로 현재 1억 4,500만원 정도에서 거래 중입니다. 굉장히 지금 약간 뭐라고 할까요? 좀 응축 구간이라고 좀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요. 뭔가 위쪽으로 갈런지 아래쪽으로 한번 갈런지 응축 구간으로 좀 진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구간에서의 좀 관점을 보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의 시세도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좀 긍정적인 시선에서 말씀드리면요, 여기 저점이겠죠. 4월 초에 이 4월 7일 저점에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아마도 한 1에서 2주 정도를 비트코인이 대략적으로 기간 조정 또는 아니면은 가격 조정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상승 파동에 대해서 절반 또는 0.382배 자리죠. 1억 2,800만 원 정도겠죠. 여기까지를 좀 우리가 좀 열어두고 좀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 뭐 롱을 잡든 숏을 잡든 뭔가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마 1에서 2주 정도는 이 비트코인의 주가가 위쪽으로 크게 가기에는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약간의 좀 하방 경직성이라든지 가격 조정에 대한 가능성들을 열어두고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요. 상당히 좀 애매한 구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버리지를 좀 크게 일으켜서 롱과 숏을 베팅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반향이 좀 결정되고 나서 들어가는 것도 바람직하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코인스코어 쪽에서는 한 대략적으로 단기적으로 1, 2주 정도의 기간 조정 또는 가격 조정을 생각하고 있다는 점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외에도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들이요, 뭔가 좀 애매합니다. 위도 아래도 약간 애매한 이제 구간으로 좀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 상담 받으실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요, 현물 코인 중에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저희가 후보 코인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